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강프로입니다. 이오테크닉스 저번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기술 좋고 실적이 잘 나오는 건 제 방송을 보셨건 보시지 않으셨건 반도체 쪽에 관심 있는 투자자분들이라면 다 아실 겁니다. 또 모든 반도체 관련주들은 현재 어떻게든 이 엔비디아랑 직간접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엔비디아 주가의 영향을 직간접적으로 받으시는 것도 아주 잘 아실 겁니다. 최근 들어 엔비디아가 빠지고 있는데 그로 인해 이오테크닉스도 현재 고점이고 그래서 다시 주가가 내려올 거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나 있습니다. 정답부터 말씀을 드리면 아닙니다. 지금은 오히려 엔비디아 주가가 빠지고 있고 이오테크닉스도 조정을 받고 있으니 그걸 이용해서 물량을 더 늘리셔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이유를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엔비디아 주가가 왜 떨어지고 있는지를 이해하셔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간단히 말해서 엔비디아가 고점이라기보다는 과거에 비해 너무 많이 올라서입니다. 그 이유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차익 실현입니다. 올해 초 대비 주가가 무려 3배 이상이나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일부 투자자들은 이쯤에서 현금화하자 하고 팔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기대치 부담입니다. 실적은 잘 나왔지만 워낙 시장이 기대를 너무 많이 해서 와 대박이 아니라 생각보다 평범하네 이런 반응이 나온 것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금리 인하 지연 우려입니다. 미국이 아직은 금리를 확실하게 내리지 않으니까 고성장 기술주들한테는 살짝 역풍이 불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AI 정점 논란입니다. 이거 너무 오른 거 아니야? AI 테마 끝난 거 아니야? 이런 말들이 돌면서 일부 투자자들이 먼저 손을 털고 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건 어디까지나 일시적인 조정이지 근본적인 하락이 절대 아닙니다. 지금 엔비디아 주가가 조정 중이지만 이건 하락의 시작이 아니라 다시 오르기 위한 숨고르기입니다. 왜냐면 오를 수밖에 없는 팩트들이 여전히 이렇게 살아있거든요. 첫 번째로 글로벌 AI 인프라 투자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물론 중국, 유럽, 중동까지 포함을 해서 25년 한 해에만 무려 3천억 달러 이상이 AI 서버 데이터 센터에 투입이 됩니다.
이 데이터 센터들 전부 이 엔비디아 GPU로 돌아갑니다. 두 번째로 차세대 GPU인 블랙웰 시리즈가 이제 막 본격 출하되기 시작했습니다. HBM3E 메모리가 탑재된 이 칩은 기존보다 더 많은 데이터를 더 빠르게 처리할 수 있어서 클라우드 기업들이 이미 줄 서서 대기 중입니다. AI 서버가 수요가 폭발하면 엔비디아 매출도 확대로 직결이 됩니다. 세 번째로 중국 시장이 다시 열렸습니다. 수출 규제로 중단됐던 H20 AI 칩을 다시 중국에 공급할 수 있게 됐고, 이건 수십억 달러 규모의 매출 회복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 뉴스가 나왔을 때 엔비디아 주가도 반등했죠. 마지막으로 실적 자체가 넘사벽입니다. 최근 분기 영업이익률이 무려 75%, 자유현금 흐름도 60% 이상입니다. 단순히 기술이 좋아서가 아니라 진짜 돈을 잘 버는 회사가 엔비디아라는 거죠. 이런 구조가 무너지지 않는 이상 엔비디아는 잠깐 쉴 수는 있어도 멈추지 않고 다시 달릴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 세계에서 가치가 가장 높은 회사로서 그 가치는 계속해서 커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거 이오테크닉스 영상 아니었나? 왜 엔비디아 얘기를 먼저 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이 반도체 관련주, 특히 이 소재 장비주에 투자를 하시려면 산업 전체 구조와 흐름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GPU가 잘 팔려야 HBM이 많이 필요하고 HBM이 늘어나야 TSV 공정이 많아지고 그때 이오테크닉스 장비가 더 팔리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엔비디아 주가 흐름을 먼저 보는 건 곧 이오테크닉스처럼 장비를 공급하는 고객사의 미래를 미리 보는 것과도 같습니다. 이걸로 이오테크닉스 주가가 상승할 이유가 방금 제가 말씀드린 말들로 정리가 됐는데요. 이오테크닉스 회사의 주요 무기, 상승 모멘텀, AI 반도체 구조 설명해 드리면서 모멘텀 보겠습니다. AI 산업이 커질수록 GPU 수요가 늘고 그 GPU가 제대로 돌아가려면 고속 메모리인 HBM이 필수입니다. 그런데 HBM은 여러 층의 D램을 쌓아서 만드는 구조라 그걸 연결하는 이 TSV 공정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TSV를 가장 정밀하게 가공하는 장비, 그걸 만드는 게 바로 이오테크닉스입니다. 이 회사는 세계 최초로 이 펨토초 레이저를 상용화했는데 이건 그냥 레이저가 아닙니다. 1조분의 1초 단위로 쏘는 초미세 가공이라 열 손상이 거의 없고 기존 장비보다 정밀도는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SK하이닉스, 삼성, TSMC 같은 글로벌 반도체 고객사들의 실제 양산 라인에 들어가 있습니다. 게다가 이오테크닉스는 HBM4뿐만 아니라 앞으로 차세대 AI 패키징으로 주목받는 유리기판 공정용 UV 드릴러까지 이미 상용화를 마쳤습니다. 이건 아직 일본 디스코 같은 경쟁사들도 못하고 있는 영역입니다. 정리하면 엔비디아 GPU가 더 많이 팔릴수록 HBM 생산이 늘어나고 TSV 공정도 많아지고 결국 이오테크닉스 장비가 더 잘 팔릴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겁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오테크닉스를 그냥 기술력이 좋은 회사가 아니라 진짜 엔비디아 낙수수혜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오늘 7월 22일 외국인은 코스피 종목들을 차익 실현하느라 매도세를 취함으로 인해 22일 오늘 시장이 전반적으로 좋지 않았습니다. 대신 코스닥 시장에서는 뉴스 보시면 알테오젠, 이오테크닉스, 파마리서치, D&D 파마텍 같은 종목들의 강한 매수세를 보였는데요. 신약 개발과 기술력이 있는 이 바이오주와 AI와 반도체 설비 기업 등 실적 기반의 성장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조정하고 있습니다. 향후 이 미국 금리 동향이 변수이긴 하지만 미국 금리 동향도 사실 시간을 지연시켜 줄 뿐이지 지금의 엔비디아 시가총액을 보자면 이 이오테크닉스는 더 올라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오테크닉스도 차트를 보면 엔비디아처럼 고점 찍고 차익 실현 매물 나오면서 이제 조정받고 있는데요. 조정 하락 시에 나오는 거래량이 상승 시의 거래량보다 낮기 때문에 추세가 끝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이 5일선이 이탈되면서 살짝 불안한데요. 21만원 깨지면 조정이나 횡보 추세가 길어질 듯하고 이 20만원 깨진다면 추세 이탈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20만원만 깨지지 않는다면 이 차익 실현 물량 나오면서 조정받다가 다시 상승 출발할 것으로, 반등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여기 25만원까지 단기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방금 말씀드린 이 20만원 깨지지 않으면 25만원 돌파 충분히 가능합니다. 신규 진입하실 분들이나 비중 확대하실 분들 오늘 오후 9시 30분에 FOMC 의장 파월 연설 있으니까 파월이 매파적인 발언을 하는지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하는지 보시고 나서 그거에 맞게 진입 결정하시면 될 듯 합니다. 제가 텔레그램에서 파월 발언들이나 중요지표 발표들 쉽게 정리해서 공유해드리고 그에 맞게 향후 시장 흐름까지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보이시는 번호 010-9875-0524로 주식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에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종목이 아무리 좋다고 큰 물줄기, 즉 시장의 흐름을 거스를 수는 없습니다. 종목도 잘 보셔야 하지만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을 잘 보시는 게 중요한 이유입니다. 시장의 흐름, 투자자의 시선에서 무료로 안내 드리고 있으니 주식이라고 꼭 문자 남겨주셔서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이용하시면서 좀 더 편하게 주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